네, 오늘은 제가 미니어처 바나나 케이크를 만들 건데, 제가 어제 소개하고 작품 소개 올렸잖아요. 그런데 그거 하나 올렸다고 벌써 구독자가 4명이 늘었어요. 4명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네, 오늘은 미니어처 바나나 케이크를 만들 건데, 일단은 준비물 소개하기 전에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제가 이거 트롤리 미니 햄버거 젤리를 먹고 친구가 사줘가지고 먹었거든요. 각 그 영화관 마치고 배고파서 친구랑 먹었는데, 이거 다 먹고 이게 버리려다가 이렇게 그릇을 만들면 좋겠다 해서 제가 물풀로 이렇게 그릇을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이거 굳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3, 4일 있다가. 네. 이거 오늘 점심때쯤 만들어가지고, 네, 일단은 준비물 소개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천사점토하고 엄마 이거 노란색 물감이랑, 그다음에 목공풀, 그다음에 이거 케이크 시트로 할 거랑 이쑤시개도 하나면 될 것 같고, 이거 글라스 데코 노란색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핀셋이랑 미니어처 바나나 토핑이 필요해요. 바나나 토핑. 제가 급하게 만들어가지고 좀 못생겼어요. 좀 잘 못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필요하냐면, 이거 미니어처 휘핑. 이거 굳은 거나 상관없어요. 굳은 거나 짜는 거나 상관이 없는데 저는 굳은 걸로 할게요. 이렇게. 그리고 목공풀 소개했나요? 근데 이거 목공풀이 굳은 걸로 하려면 목공풀이 필요한데 안 굳은 걸로 하려면 목공풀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누를 만한 거, 이렇게 누를 만한 거랑, 아이쿠야, 준비 소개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요. 그 다음에 아이도 칼이 필요해요. 아이도 칼. 네, 이제 만들어 볼 건데, 일단은 천사점토를 노란색으로 빵으로 할 거, 이렇게 노란색으로 염색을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누를 만한 거에다가, 이거 확실치는 않지만 출처는 저와 할게요. 네. 제 주위에서 이거 한 사람들이 없어서, 그냥 바나나 케이크라는 건 한 사람들이 없어서 그냥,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3등분을 나눠주세요. 이렇게 3등분. 아이쿠야. 말라가. 이렇게 3등분을 해주신 다음에 각각 동글동글하게 해주세요. 아이쿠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아씨, 왜 이러니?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고 이것도 3등분으로 나눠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하셨으면 여기 케이크 시트에다가 이걸 해서 누를 만한 걸로 딱 중간에 하셔가지고 꼭 눌러주세요. 꼭꼭 눌러주세요. 제가 오늘 왜 낮에 영상을 못 올렸냐면 내일이 개학이잖아요. 전 내일 학교를 가는데 잠깐만요. 일단은 먼저 설명부터 할게요. 이렇게 접힌 부분을 이렇게 하나 이렇게. 그리고 학교로 가는데 제가 숙제를 거의 안 해놨어요. 그래서 친구랑 숙제를 도서관에 가서 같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못 올렸어요. 그래서 숙제 같이 하고 친구랑 좀 놀다 와가지고 영상을 올리려 했는데 못 올렸어요. 너무 이상하게 됐는데. 그 다음에 또 그래서 저녁에 미리 급하게 올리는 거예요.
근데 구독자는 벌써 4명인데 댓글이 없어가지고 참 많이 속상해요. 이렇게 꾹꾹 눌러준 다음에 댓글 좋아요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댓글하고 없어서 좀 많이 아쉽네요. 여러분들이 댓글 좀 달아주시면 되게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밖에 그 진짜 사나이 아시죠, 여러분? 진짜 사나이 보고 있어가지고 많이 시끄러울 수가 있거든요. 좀 웃음소리하고 이렇게 좀 말소리가 들릴 수 있어요. 그래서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씨, 왜 이러지? 이렇게 두께가 일정하지 않아요. 왜 이러지? 어쨌든 이렇게 시간이 많이 지체됐네요. 제가 준비물 소개 때문에 많이 지체돼갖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걸 맨 밑에 할까요? 이렇게 하고 제일 잘 나온 게 이거니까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할까요? 네, 이쁠 것 같네요. 이렇게 하면. 네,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해주시고요. 근데 제 폰이 이상해서 그런지 이상해요. 이거 지금 하는 거랑 영상을 찍었을 때 보는 거랑 진짜 이상해요. 네, 이렇게 다 하셨으면 이거 글라스 데코 노란색 있잖아요. 이거를 그리고 제가 소개 안 한 게 있는데 이쑤시개도 필요해요. 이쑤시개는 아이고 하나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글라스 데코를 안 열려. 왜 안 열리지? 지금 영상 도중에 사고가 났어. 어떡해. 그러면 어차피 이거 지금 8분도 되고, 이제 끊을까요? 지금 이것도 열어야 되는데. 그러면 제가 이거 끊고 2편에서 할게요. 2편에서. 네, 감사합니다.